약산초등학교 앞에는 이렇게 문구점이 있는데, 어, 문구점 안에 한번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문구점에 좀 요즘에 정감 있는 그런 물건들이 팔 것 같아 가지고 한번 구경하러 잠깐 보겠습니다.
얼마예요?
여기 문방구 이름은 약산문구백화점.
나 문방구 백만 년 만에 와.
여기에 포켓몬 빵도 팔아요. 포켓몬 빵.
월요일 날은 화요일 날.
아, 아, 그래요?
여기도 판대. 응.
아, 요새 제가 그거를 모으는 게 아니라 포켓몬 스티커가 들어있는 빵이 요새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게 한 종류별로 다 모으면 백만 원을 준다고 해가지고 한번 들어온 김에 그냥 한번 물어봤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걸 뭐 수집하는 걸 좋아하진 않지만 그냥 한번 물어본 거예요. 그냥 들어온 김에.
이건 뭐야?
어릴 때 좀 들어오고 나서 이제 문방구를 처음 오는데, 아, 문방, 문방구를 처음 오진 않지만 문방구를 들어올 일이 없죠. 이제 전 어른이니까. 이런 동전 넣고 하는 이런 거 보면 어, 많이 했었는데,
그런 거지?
야구왕 파워, 어, 스피드왕, 카트라이더, 뭐 이건 제가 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네요. 이거는 제가 어렸을 때는 막 스트리트 파이터, 킹 오브 파이터, 철권, 제가 어릴 때는 그런 거 많이 했는데,
그죠, 구하기가 힘들어서.
어릴 때 이런 장난감 같은 거, 뭐 건담 뭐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, 건담 여기 있네요. 어, 대충 구경했으니까 자, 여기, 여기에요. 슬러시도 팔고 다코야끼 팝니다. 네. 다코야끼. 여기 다코야끼 좀 살려고 하는데요. 다코야끼 좀 살려고 하는데요. 네.
얼마죠?
오천 원치 주세요. 와, 여기 학생들 되게 많네. 라면 이천 원, 컵 떡볶이 오천 원, 오백 원, 백 원, 짜파게티. 가격이 엄청 싸네.
어. 누구 이거 치즈 맛이 너야? 네. 포장 아니지? 포장?
길형식당. 영화, 영화.